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어떻게 이름을 짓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이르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일컫는 바가 곧 그 이름이라. 아담이 모든 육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가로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칭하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아멘. 참, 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만드시고 그 아담이 혼자 독처하는 것이, 혼자 거느리는 것이 보기에 외로워 보여서, 예, 깊이 잠들게 하고, 깊이 잠들게 했다는 말은 죽였다는 거예요. 죽음에서 이제 갈빗대를 취해서 그리고 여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남자 혼자 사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고 여자 혼자 사는 것도 하나님 보시기에 안 좋다. 서로 배필을 짝을 주었다. 하나님께서 그 짝도요, 아담과 하와가 그냥 찾아가서 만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서부터 여자를 만드시고 그 여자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가셔서 둘이 만나게 해주셔서 짝이 되었어요. 우리도요, 여러분들 교회 나오시는 것을 아, 내 맘대로 나왔다, 내 뜻대로 나왔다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못 나와요. 하나님께서 홍화자야, 니는 안동사랑제일교회로 가라, 이렇게 이끌어서 나오신 거예요. 매주마다 어떻게 정말 안 믿었던 우리 홍화자 그 성도님이 어떻게 이렇게, 예, 매주마다 매수요일마다 한 번도 거의 안 빠지고 나오시잖아요. 무슨 일이 있으면 꼭 전화 오고, 그죠? 이렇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이끌어 오셔서 저랑 만나게 해주셨다. 우리 성도님들이랑 만나게 해주셨다. 말하자면 그리스도의, 오늘 제목을 얘기를 안 했네. 예, 제목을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배필. 네, 우리는요, 다 예수 신랑을 만나러 오셨어요. <laughs> 결론을 말하면 예수님이 신랑이고 나는 신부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예수 신랑을 만나려면은 어디 가야 돼요? 어디 가야 돼?
교회.
마구간 가야 돼요. <laughs> 예, 교회인 예배당에 오셔야 돼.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끌어내셔가지고 만나러 오셔요. 누가? 예수님의 영, 성령님께서. 성령님께서 여기 오시는데 아담과 제1의 아담을 하나님께서 흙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근데 왜 하와는 흙으로 만들어 주시지 않았을까요? 똑같이 흙으로 만들어서 생기 있는 생명을 코에 불어넣어서 사람을 만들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흙으로 만드셔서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명이 되어서 우리는 육체와 혼과 영과 삼위일체로 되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로 되어 있잖아요. 똑같이 우리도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잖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과 똑같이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시면, 아, 하나님 보고 싶어요 그러면 저기 그 민철 집사님을 보시면 돼. 이정영 집사님을 보시면 돼. <laughs> 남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어요. 여자는요, 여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아담의 형상대로, 아담의 갈빗대를 취해서 훅 불어넣어서, 예, 생기를 불어넣어서, 예, 그렇게 해서 뼈로 만들었기 때문에 여자가 강해요, 약해요? 강해요. 남자보다가요, 여자가 더 강해요. 남자는요, 여자 말하면 그대로 다 들어요. 맞죠? <laughs> 여자는 절대로 남자 말 잘 안 들어요. <laughs> 예, 원래는 들어야 되는데, 맞죠? 그래서 우리는요, 그 아담이 예수님이 오실 것을 예표하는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예, 지난주에 이렇게 배웠어요. 강한 나라가 약한 나라를 집어먹어요. 맞죠? 자, 그림으로 본다면, 자, 금신상을 보는데 머리는 금이요, 바벨론이요, 네, 사자요. 날개가 돋쳤어요. 그죠? 바벨론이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강한 나라가 어디를 먹었어요? 남유다를 먹었잖아요. 그죠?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가버리고 다 죽이고 포로로 다 잡아가고 이스라엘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그죠? 그래서 바벨론이 이걸 했어요. 그 다음에 가슴은 은이요, 메데파사, 메데 페르시아. 페르시아는 곰이에요. 곰이 나타나가지고 바벨론의 사자를 먹어버렸네. 네, 그래서 메데파사가 이겼어요. 그리고 배는 롯이요, 헬라요, 표범이요. 표범도 날개가 돋쳤어요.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강한 나라 헬라가 나와서 페르시아를 먹어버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로마, 예, 다리는 두 다리가 철이요. 철로 만들어서 강해요, 약해요? 철로 만들어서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동로마 한쪽 다리는 동로마, 한쪽 다리는 서로마. 그렇게 해서 로마가 이제 헬라를 먹어버립니다. 짐승으로 말하면은 열뿔, 어제 연극을 봤는데요. 열뿔 달린 모자를 가지고 쓰고 나왔잖아요. 마지막에. 맞죠? 그 열뿔은요, 무섭고 무서운 짐승이라 했어요. 열뿔을 가졌는데 그 열뿔이 뭐냐면은 발가락이 10개예요. 발가락이 10개인데 흙으로 반은 흙이고 반은 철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셔요. 지금 우리도 우리의 일생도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설계한 대로 살아가고 있어요. 예, 모든 나라도 마찬가지고 모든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아, 나는 내 맘대로 사는데, 내 주먹만 믿으면 되는데, 내 마음만 믿으면 되지, 내가 했지, 내가 돈 벌어서 내가 했지, 전부 내가 복음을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은요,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의 일생이 다 된 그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것뿐이에요. 너는 요렇게 살아라, 너는 저렇게 살아라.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살 수는 없잖아요. 다 달라요. 그죠? 다른 모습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세요. 여기서 열 뿔을 가진 로마, 동로마와 서로마를 가장 센 나라가 세워졌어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 신상이 부서지냐면 돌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요. 그죠? 돌이 내려오는데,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다 우리는요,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졌으나 그 이후에 심판이 있으리라 해서 다 죽어요. 지금은 100세 시대에 100살 되면 다 죽어요. 많이 산 사람이 106살이, 116살이야. 근데 그분이 돌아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래 살아도 120살을 넘긴 사람이 없어요. 그죠? 우리는 다 한 번 죽는 것이 정해져서, 왜? 죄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우리가 날 때부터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러 선과 악이 들어왔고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로 변화돼 버렸어요. 그전에는 죽었을까요? 죄 짓지 않을 때는 영원히 살았어요. 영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래서 그 영은 영원히 죽지 않아. 우리가 속에 영이 있어요. 그 영은 육신은 죽지만 그 영은 빠져나가면 육신이 죽었다 그래. 그 영은 영원히 살아요. 지옥 가서 살든지 천국 가서 살든지 살아요. 그 영혼들이 있는 곳이 있어요. 그 영혼들이 예수님 오실 때 다 데리고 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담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내 갈비대가 있는지 없나 한 대 모자란데 남자 갈비대가 여자보다가 한 대 없대. 그 갈비대가 여자로 만들었기 때문에 없다 그래. 실제로 의사들이 그래요. 네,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그렇게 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담처럼 예수님이 죽었다가 며칠 만에 살아났어요? 3일 만에 살아났잖아요. 그 예수님이 부활하셔요. 부활하셔서 승천하세요. 언제? 2024년 전에. 네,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를 해주시는데 그분이 오실 때 이 하나님께서 모든 영들을 다 일으켜서 데리고 온대. 우리 엄마도 오실 것이고 여러분들 엄마 아버지도 다 돌아가셨죠, 그죠? 돌아가신 분들 다 일으켜서 살려서 영들을 데리고 온대. 그래서 부활시켜서 이제 그때 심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옥 갈 사람 지옥 가고, 예, 천국 갈 사람 천국 가는 일이 거기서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 믿지 않으면은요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잖아요. 예수 안 믿으면 천국 갈 수가 없다고 분명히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에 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우리 믿어야 돼, 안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우리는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랬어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서 공중에서 어떻게 해요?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공중에 들려 올라가서 그것은 휴거라고 해요.
휴거 가면 언제 올지 뭐 몇 월 며칠 98년 10월 28일 온다고 남이 성경에서 그랬죠? No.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기름 준비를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수님 믿고 예수님 믿는 것은 등불 준비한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이 이게 기름 준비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기름 준비하고 찬양으로 기름 준비하고 기도로 기름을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이제 금신상에 이 돌이 내려와서 발가락을 쾅 쳤어요. 치니까 이 금신상이 어떻게 됐을까요? 돌이 치니까 먼지가 돼서 날아가 버렸어요. 먼지가 돼서 날아가고 난 다음에 이 돌이, 요만한 돌이 점점 점점 커져서 어떻게 됐을까요? 이 전 세계를 덮어버렸어. 덮어버리니까 전 세계가 75억에서 80억 인구가 살고 있는데 이 나라가 메시아의 나라로 변해버렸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오시면 이렇게 변한다고요. 근데 우리가 가만 지금 예수님 안 믿고 그냥 내가 세상적으로만 그냥 먹고 마시고 취하고 이렇게 살다가 예수님 오시는 줄도 모르고 나팔 불 때 분내 이름, 나팔 불 때 하자 이름, 나팔 불 때 기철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부를 때 내 이름이 불려야지. 그죠?
아멘.
<laughs> 오늘 아멘 처음 하네. <laughs> 네, 아멘을 해야 돼요. 아멘 입이 열립니다. 성령을 받으면. 네, 내 이름이 불려야지 예수님 맞이하러 올라갈 수가 있지. 휴거. 그 휴거래요. 공중에 들림받아서 올라가는 것이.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천년왕국이 이루어져요. 할렐루야. 우리는 천년왕국에서 영원히 사는 축복의 주인공이 돼야 되지. 땅떨어지에 떨어져가지고 저 지옥 불바다에 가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돼요? <laughs> 안 돼요. 네, 우리는 전부 들림받아서 천국으로 천국으로 가야 돼요. 어떻게 알아요? 지금 이때는 너무너무 먹고 살기가 편한데 어떻게 알아요? 편하기는 뭘 편해요? 진짜 누가복음 21장 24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유대인들은 우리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첫 번째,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요. 예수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막 마구마구 막 우죽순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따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리고 이제 이방인 때가 차기까지 이제 유대인들은 밟히는데요. 69이레까지. 69이레가 지나면 한 이레가 남잖아요. 한 이레가 69이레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다가 이제 요한계시록 4장부터는 7년 대환란이 옵니다. 그 한 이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한 이레가 요한계시록에 가서 유대인들의 구원의 때가 바로 7년 대환란이라. 그게 3차 대전이에요. 불바다가 된다고, 핵전쟁이 일어난다고요. 우리 2차 대전은 어떻게 했어요? 히로시마에 원자탄이 터졌잖아요. 그죠? 우리가 해방됐잖아요. 그게 2차 대전이었어요. 3차 대전 남아있어요. 그게 핵전쟁이에요. 앞으로 되어질 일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 자세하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리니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 잘 믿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두려워 떤다고, 세상 앞에서는 강하고 담대한다. 할렐루야. 인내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아멘 하신 분들은 인내하고 강하고 담대합니다. 속으로 이래 하지 말고 크게 하세요. 강하고 담대하게. 아니 이래 하면 강하고 담대할 수 있을까요?
아멘.
<laughs> 할렐루야. 네, 우리는요 세상을 향해서는 인내하고 강하고 담대해야 돼. 정부가 잘못하면은 정부도 잘못했다고 얘기를 해야 돼요. 부정선거가 있었으면 부정선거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해야 되고, 밝혀야 돼, 안 밝혀야 돼요?
밝혀야
밝혀야 돼요. 어떻게 빵표 나온 데가, 우리가 자유마을이 전국에 3,505군데가 지금 자유마을이 다 조직이 돼 있는데, 청교도 신학생들이 얼마나 많이 배출돼가지고 지금 청교도 목사님들이 얼마나 많아요. 목사님들이 다 교회를 가지고 있어. 네. 그런데 어떻게 빵표 나오고 한 표 나오고 두 표 나오고 세 표 나온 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찍은 사람은 수두룩 빽빽이 나오는데 표가 없어졌어. 이 표도둑질 해가지고 국회의원 된 놈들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요, 집사님?
잡아 여야 되지.
잡아 여야 되죠. 예, 잡아야 됩니다. 집사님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네.
손을 떼야 됩니다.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요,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그리스도 심판대에 올라가면 예수님이 가차 없어요. 행한 대로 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우리는요, 죄를 지어도 밤을 넘지 않고 회개해야 돼. 자기 전에 회개해야 돼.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오늘도 제가 누구한테 상처를 줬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상처 준 사람한테 미안하다 그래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다 회개하고 주무시면은요, 평안하게 잠을 잘 수가 있어요. 할렐루야. 자, 마태복음 27장 51절로 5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성소 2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네, 보이니라. 우리는요, 예수님과 탄생의 연합을 이뤄야 돼. 그리고 고난의 연합도 이뤄야 돼. 우리는 예수 믿으면 아, 고난도 없어, 평안해, 뭐 잘 살 거야. No. 이 세상은요, 고난의 세상이에요. 험악한 세상이에요. 마귀의 세상이에요. 여기에 살아남으려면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맞서 싸워서 이겨야만이 우리가 천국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해서요, 이 세상에 오셔서 본을 보이다가 섬김의 본을 보이고 겸손의 본을 보이고, 네, 나눔의 본을 보이고 본을 보이다가 3년 동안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다가 로마 병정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확증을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우리가 천국 갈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탄생의 연합, 예, 탄생의 연합 이뤄야 돼, 안 이뤄야 돼요? 예수님처럼 우리도 탄생했잖아요. 부활의 기쁨을 누려야 되잖아요. 고난 받아야 돼. 그 다음에 죽어야 돼. 내 안에 자아를 죽여야 돼. 내 안에 자아가 살아있으면은요, 예수님이 내 안에 못 들어와. 예수님이 내가 네 주인이 되어줄게 그러는데 내가 살아있어가지고 펄펄 막 성질 내면은 예수님이 나가셔버려. 들어왔다가 또 나가셔버려. 내 자아를 죽여야 돼, 살려야 돼? 내 자아가 죽어야 돼. 그래야 예수님이 대신 살아주신다고요. 내 자아가 강해서 내 지성으로 내가 아는 지식, 알량한 지식, 요만큼밖에 안 되는 지식으로 살려고 빠둥빠둥거리다가 엎어지면 뒤통수가 깨지고 자빠지면은 코가 깨지는 일이 생겨요, 안 생겨요? 80평생 살아봐서 알잖아요. 그죠? 저는 60평생 살아봐서 알아요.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힘들어요.
기도해야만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대신해 주시는 은혜가 넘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 안 해야 돼? 기도해야 돼요. 찬양해야 돼, 안 해야 돼?
네.
찬양해야 돼. 우리 권기철 집사님한테 찬양으로 1000번째를 드리라 그랬어요. 매일 1시간 이상 여기 와서 찬양 연습을 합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 하늘 곳간을 여시고 들어 부어주시는데요. 어마무시하게 부어주셔요. 감당이 안 될 정도로. 이야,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그때는 정말 이 교회 또 떠나지 마세요. 축복받으면 또 떠나면 안 됩니다. <laughs> 네, 그렇게, 예, 그래서 부활의 연합을 이뤄야 돼.
떠날 마음 없습니다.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 우리도 죽고 다시 살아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처럼 부활합니다. 그렇게 해서 부활의 연합을 이뤄야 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승천하셨잖아요. 40일 동안 또 못 믿어서 제자들에게 자세하게 또 가르쳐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예수님 떠나니까 갈릴리 바다로 돌아가는 베드로가 없나, 엠마오로 돌아가는 제자들이 없나. 그지요? 돌아가면 돼, 안 돼?
안 돼요.
세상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예수님이 지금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줄게. 그래서 지금 성령시대라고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님이 빠르게 오셔가지고, 아유 내가 네게 무엇을 도와줄고 하고 묻는데, 나는 깨어있지를 못하고 성령님이 도와주시는 줄도 모르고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내가 복음 쓰고 그렇게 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렇게 해서 우리 예수님은요 부활하고 승천을 하셔서 지금 다시 오실 예수님, 재림의 예수님을 우리가 신랑으로 맞이할 준비를 돼. 그리스도의 배필은 누구라고요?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이세요. 오, 성도님 잘 알아맞혔어요. 예, 예수님이세요. 그리스도의 배필이 돼요. 배필을 우리가 맞이해야 돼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내가 신부로 꽃단장하고 곤지연지기 찍고 입술 빨갛게 바르고 <laughs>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서 기름, 등불도 준비하고 기름도 준비해서 예수님 오실 때 나팔 붑니다. 나팔 불 때 아, 나를 오라 그러는구나. 그러고는 천국으로, 공중으로 쑥 올라가서 예수님 맞아. 거기에는 혼인잔치가 이루어집니다. 혼인잔치. 예, 이 세상에서만 혼인잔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람도 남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만드셨어. 똑같이 흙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남자 몸에서 빼가지고 여자를 만드셨어. 그래서 배필이 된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예수님 그리스도의 배필인 신랑으로 우리를 맞이하러 온답니다. 할렐루야. 네, 우리는 신부로서 단장만 하면 돼. 준비만 하면 돼. 뭘 준비해야 돼요? 등불 준비와 기름 준비를 해야 돼. 그건 뭘로 준비할까요? 네, 진짜 등불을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해야 될까요? 아니요. 기도로 준비하고 찬양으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그렇게 해서 천국 열쇠가 바로 그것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문의 활짝 열립니다. 찬양하면 하늘문의 활짝 열립니다. 하나님 말씀 보고 듣고 알고 전하면 하늘문이 열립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할 때 할렐루야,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시고 늘 하나님 평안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해주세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우리 교회 표어는 모든 영광 하나님께. 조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광, 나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리기를 원해. 그래서 물질도 마음도 몸도 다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서 안동 땅뿐만 아니라 경상북도뿐만 아니라 전국에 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나가서 증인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는 우리 안동사랑제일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하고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예수님과 7대 연합을 이루어 정의와 공의를 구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순결한 신부가 되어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여 천년왕국에서 영원히 왕노릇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오며, 지금은 선한 목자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 충만하심이 예배 자리에서 말씀을 사모하여 듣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머리머리 위에와 자녀손들 위에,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자님들 위에, 한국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어디 가시게? <laughs> 네, 우리 2024년 선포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선포기도문 시작! 2024년 치유, 회복, 돌파, 증가, 형통의 영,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 충성과 순복, 존중의 영으로 충만하여져서 가는 곳마다 주의 이름으로 생육, 번성,